진행을 시작하겠습니다. 일단 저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저는 이용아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일단 지금 제가 하고 있는 일들은 뭐냐면 국내 중고명품이라든지 나이키 상품들 이런 유통업을 하고 있고요. 일본에서 저희가 좀 활동을 하기 위해서 일본의 저희 협력업체의 영업이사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는 또 저희 제조회사 쪽에 마케팅 관련돼서 이제 고문 역할로 필요할 때마다 한 번씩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주요 경력을 좀 소개시켜 드리자면, 일단 제가 2008년도부터 일본에 가서 프로그래머로 근무를 하다가 한국에 돌아와서 2012년, 13년도에는 이태리, 프랑스를 다니면서 유럽 바잉을 한 4회 정도를 했었습니다. 14년도에 제 이름으로 창업하고 지금까지 계속 여러 가지 일을 하면서 브랜드 유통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아직도 1,000원대 정도만 유지하면 충분히 메리트는 있습니다. 저희가 900원대가 되더라도 아직 메리트가 있는 겁니다. 여기 계신 분들은 다 중고명품이랑 중고에 관심이 있었기 때문에 오셨다고 보고, 저희는 일본 유명 정품 판매처에서 구매를 하고 관세청을 통관을 했고, 그 다음에 국내 감정원에서 감정을 받습니다. 저희가 미리 선사입도 하고 세금도 내고 사진도 이쁘게 찍고 하기 때문에 저희 마진 15%. 여기까지 해서 혹시나 질문 있으실까요? 그러면 제가 한 5분 정도 쉬었다가 다시 또 마진 몇 퍼센트 남아있나요? 근데 재고가 몇 퍼센트 남았나요? 매출 찍고 올리는 거야 뭐 어렵지 않죠. 지금 저희가 주력으로 하고 있는 게 비대면 온라인 컨설팅입니다. 사장님들께서 집에 계시면서 제가 사장님 컴퓨터에 접속을 해서 원격으로 1대1로 한 달에 4번 정도, 일주일에 한 번, 그리고 1시간에서 1시간 반 정도를 시간을 가지면서 설명해 드릴 겁니다. 뭐 기초적으로 어디에서 매입하는 거랑 어떤 상품하고 과정을 가지는 거랑 어떤 곳에서 판매하면 되는지, 어떤 판매 전략을 가지는지, 향후 어떤 방향성을 가져야 될지에 대해서 사주를 통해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사주가 지나더라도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문의를 하시고 뭐 상품의 소싱이라든지 상품 판매에 대해서 질문을 하시면 언제든지 응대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제가 일요일마다 어떤 장소를 빌리거나 저희 양산에 있는 사무실에서 이 교육 내용은 이런 식으로 저희가 어디서 사야 되는지, 어디서 판매하는지, 일본에서 구매할 때 주의할 점이라든지 유인물에 다 있기 때문에 한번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일본 소호무역 연수라고 2박 3일 동안 같이 동행을 하면서 제가 가이드를 해드리고, 소호무역 연수의 취지는 뭐냐면 저희가 오프라인 경매장을 들어가면서 평소에 보실 수 있는 명품은 아마 다 보실 거예요. 그리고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사진상으로 보는 물건이랑 실질적으로 봤던 물건들이랑 좀 이게 다를 겁니다. 하루 이틀 동안 오프라인 경매장에 들어가서 실질적으로 이 물건의 재질이라든지 무게라든지 부피라든지 이걸 느껴서 온라인 경매장에 참석하시게 되면 물건들을 더 잘 볼 수 있는 눈이 생길 겁니다. 또 한 가지 더 제가 중점적으로 보는 게, 저희가 당연히 일적으로 일본을 갈 수도 있지만 여행으로 일본 자주 가지 않습니까? 저랑 같이 동행을 하면서 이 물건들은 80만 원에 사서 150 팔 수 있다, 뭐 100만 원에서 150만 원에 팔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바로바로 물건을 집어드릴 겁니다. 그러면 다음부터 먼저 본인들이 가족들이 여행 간다거나 뭐 연인들이 여행 가더라도 오사카의 어느 지역의 그 중고명품 샵만 몇 번 돌기만 하면 충분히 100만 원, 200만 원 벌 수 있는 구조를 알려드릴 겁니다. 저희 일본 대표님이랑 미팅을 가지고 어떻게 구매 대행을 잘 할 수 있을지 저희 실질적인 일본 법인 회사의 그 직원들도 소개시켜 드릴 겁니다. 이런 식으로 이것도 유인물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저희 질의응답 시간인데 천혜명품 대표님 또 좋은 말씀과 함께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지금 보시면 딱 제가 생각하는 가장 표본적인 분이신 것 같고, 본인 업을 하시면서 일 끝나고 하루에 2시간씩, 그리고 처음 만나 뵀을 때 저희 상품 하루에 2개씩 맞죠?
예.
당근 번개 한 번에 다 올리면 안 돼요. 왜냐면 뒤에 일을 할 게 없어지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루에 2개씩 당근 번개를 올려라. 그러면 꾸준히 올리다 보면 어떤 그 결과물이 나올 거다, 이렇게 말씀드린 거거든요. 그 말을 잘 듣고 따라 하시고, 지금 본인께서도 법인 경매에서 경매를 받아서 상품화를 하시지만 이번에 시계 2개 팔았잖아요.
예.
그게 아마 사장님 한 개에 15만 원, 20만 원 정도 나올 것 같아요.
예, 예, 예.
대략.
예.
그러면 일주일에 한 30만 원에서 한 달에 한 120에서 150 정도는 부업으로 하시지 않을까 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판매할 아이템이나 이런 거를 정하실 거 아닙니까?
그 판매되는 아이템들을 어떤 걸 고르는지 전부 제가 들고 있는 거 파시는 거예요.
네네.
대표님에게서 사이트에 올려요. 저는 바로 가져와요. 그러면 올리게 되면 빠르면 1시간 안에 팔려요.
첫 번째로 제가 일본 중고명품에 관련돼서 안내를 드릴 거고요. 일본 중고명품을 왜 진행을 하고 있는지 여부에 대해서 좀 설명해 드릴 겁니다. 파트 2로 해서 예전 같았으면 제가 좋은 물건들을 사와서 파는데 크게 문제가 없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그 좋은 물건들이 구하기도 힘들고 점점 양이 줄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원이나 감정을 통해서 저희가 마진을 극대화시키는 방법을 저희 김용환 대표님께서 또 설명해 드릴 겁니다.
한국명품거래소를 운영하고 있는 김용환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그 여러분들한테 명품 복원을 해야 되는 이유를 좀 간단하게 좀 한번 말씀드려보고, 그 다음에 또 여기서 누구나 쉽게 복원할 수 있는 방법 실습을 한번 좀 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우리가 지금 명품 이렇게 매입하고 판매하는 데 있어서 명품 복원을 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간단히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그 명품 복원을 우리 하는 이유는 간단합니다. 일단 돈이 되니까 하는 겁니다. 명품이 사용하는 소재들이 딱 있어요. 그 각자 브랜드별로 사용하는 실, 가죽, 그다음 잉크, 요 사용하는 그 재료들이 있기 때문에 내가 복원을 좀 할 줄 알게 되면 보게 되겠죠. 과연 이 제품이 이 재료를 사용했는지 안 했는지, 그거를 보시는 눈이 좀 커지기 때문에 저는 이제 명품 복원을 조금 배워보시라고 권유드리는 거고, 매입을 하실 때 보시면 저희가 최근 사례 중에 하나가 있는데 정품인데 제가 실제로 매입을 한 겁니다. 제가 이거 10만 원에 매입을 해서 25만 원에 판매를 한 제품인데, 요 사진 보시면 이 제품이 문제가 있는 게 보이시나요 혹시? 한다고 봤을 때 문제점을 찾아야 될 거지 않습니까? 있는지 없는지. 문제가 없다면 매입을 하는 거고, 문제가 있다면 가격을 좀 더 디스카운트를 해야 되는 부분인데, 여기 가죽에 손상이 생겼으니까 가죽이 염색을 입히면서 실에 색이 들어가 버린 거예요. 사실 이거는 전문 명품 복원샵에서는 이 실을 뜯어냅니다. 실을 다 뜯어내고 염색을 하고 그 위에 다시 실을 박아요. 그게 맞는 건데, 이 가방 자체가 판매가 자체가 좀 저렴한 가방이다 보니까 그런 복원 비용이 많이 나오잖아요. 많이 나오니까 그냥 한 거더라고요. 저는 이제 그 어차피 그 명품을 매입하시고 판매하시는 이 유통업을 하시려고 하시면 기본적인 감정이랑 복원을 좀 배우시는 게 나중에 사업을 하신데 유리하실 거라고 보고요. 그렇다고 해서 너무 깊게는 들어가지 마십시오. 저도 예전에 센터장님한테 교육받고 저도 이 업을 시작을 했는데 우리 센터장님이 저를 좀 말렸어요. 제가 좀 깊이 들어가니까. 많이 말렸어요. 이거 들어가면 끝이 없다. 끝이 없다 했는데 저는 끝이 없는 길을 들어갔습니다. 거의 진짜 몇 달을 서울에서 막 복원샵이랑 복원샵 다 다녀, 그 유명한 그 국내 감정 업체들 다 있잖아요. 비용도 많이 들어가고 창업 비용도 시간과 노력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추천을 드리지 않고, 이 좀 어려운 복원이다 하시는 거는 저희한테 위탁을 맡기시면 됩니다. 저희가 그러면 여기 제휴된 업체는 그 업체가로 다 해드리기 때문에 얘한테 이거 바르면 안 되거든요, 지금. 그래서 그 약품만 선택하는 그 레시피만 잘 아시면 누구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까 저희 대표님께서도 뭐 이건 쓰고 이건 안 쓴다고 말씀을 하는 거잖아요.
특히나 이 가죽이 올라올 때가 있어요, 색깔이.
그러니까 할 수 있는 물건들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괜찮네요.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서 빈티지 의류 스튜디오를 하고 있는 이기여원이라고 합니다.
그럼 현재 어떤 일을 하고 계실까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빈티지 의류들을 사입하고 그리고 이제 업사이클링 하거나 중고 second hand 제품들을 고객님들께 판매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중고명품 창업 설명회는 어떠셨나요?
아무래도 저희 쪽도 빈티지나 중고 제품들을 찾는 고객들이 많아서 그 외적으로 명품들을 조금 찾으시는, 선호하시는 고객님들이 계셔서 그쪽과 관련돼서 좀 더 배워보고 싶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현재 빈티지 관련 일을 하시는 걸로 아는데 이번 설명회를 듣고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제가 몰랐던 중고 명품에 대한 현장들에 대해서 조금 더 많이 알게 되었고, 그리고 앞으로도 조금 더 궁금한 것들을 조금 심도 깊게 배워보고 싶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럼 이후 중고명품 관련 업무는 어떻게 진행하고 싶으신지
여기서 진행하는 연수라든지 설명에 다른 클래스가 있다면 신청해서 배워보고 싶습니다.
자기소개 간단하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온라인 쇼핑몰을 3년 정도 운영하고 있는 40대 개인 사업자입니다. 올해 조금 경쟁이 좀 치열해서 매출이 좀 하향세에 있어가지고 새로운 돌파구를 찾고자 중고명품 강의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럼 오늘 중고명품 창업 설명회는 어떠셨나요?
일단 중고명품 자체가 제 개인적으로 매력이 있다 보니까 오늘 수업을 듣게 되었는데 그 이용아 대표님이 준비하신 그런 강의가 너무 좋아서 만족하는 강의가 되었습니다.
중고명품 위탁 사이트를 이용하고 있으실 텐데 어떠신지 조금 짧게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올해 초에 이용아 대표님의 컨설팅을 들었고, 그래서 대표님이 제공하신 위탁 사이트를 저도 같이 이제 사용할 수 있게 되었는데, 제가 가진 물품도 몇 점이 있어서 같이 지금 그 온라인 사이트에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도 일어나고 이래서 계속적으로 이용아 대표님이 운영하고 계신 위탁 사이트를 잘 운영해서 제 매출을 늘리면 거기서 이제 나오는 저의 그 수입을 가지고 다시 제 상품을 갖다가 일본 법인 경매에 상품을 사서 조금 더 고마진과 고매출을 일으킬 생각입니다.
그러면 이후 중고명품 관련 업무 진행은 어떻게 진행하고 싶으신지?
위탁 사이트 판매를 계속하면서 그 나오는 수익금으로 일본 경매 사이트에서 제가 그런 좋은 상품들을 찾아서 마진폭을 조금 더 올려서 매출을 늘릴 생각입니다. 이용아 대표님이 운영하신 위탁 사이트를 이용하고 개인적으로 구입한 그 명품 몇 점이 있어서 같이 지금 판매 사이트에 올렸는데요. 구매가 몇 건씩 돼서 잘 이용하고 있습니다.
그 헌팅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저기가 히카케바시라고.